네, 환자분들이 되게 자신 있게 자신은 건강하다고 또는 당뇨도 없다고 해서 저희 병원 당독소 검사 있잖아요. 이렇게 팔을 올리고 깜짝 놀라고 좀 무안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태우지 않더라도 바싹 맛있게 구운 것도 몸에는 안 좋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김해영 원장님을 모시고 특별한 다이어트, 치료식 다이어트에 대해서 다룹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들어보신 분들 있을 텐데 당독소 또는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지 말씀드릴게요.
아, 제가 갤럭시 홍보는 아니지만 제가 갤럭시 워치 세븐을 끼고 있는데 이번에 나온 갤럭시 워치 세븐에는 최종 당화산물 측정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최종 당화산물이 뭐지? 이름이 너무 어렵잖아요. 이게 바로 당독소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최종 당화산물, 당독소, glycotoxin, 에이지이, Advanced Glycation End Product, 이 네 개가 다 같은 단어예요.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삼성에서는 최종 당화산물이란 단어를 쓴 거고, 저희가 보통 진료실에서는 저희는 이제 가장 많이 쓰는 단어는 당독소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그 환자들이 이해하기가 쉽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 당독소가 정말 많은 질병들을 일으키기 때문에 저희는 이 당독소를 측정하고 높은 사람들이 이걸 낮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당독소를 측정할 수 있는 게 갤럭시 세븐에 들어갔다는 게 기능의학하는 의사로서는 진짜 반가운 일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정확히 당독소는 정의가 뭔가요?
당독소는 단백질이 포도당이랑 결합을 통해서 변성이 되면서 생성되는 독소라고 생각하면 조금 쉬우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외부에서 당독소가 많은 음식을 먹어서 실제로 내 몸에 당독소가 올라갈 수도 있지만 몸 안에서 여러 가지 대사 과정을 통해서 당독소를 안쪽에서 많이 만드는 경우 두 가지가 합쳐져서 내 몸의 당독소 수치가 됩니다.
이게 이제 어떤 질환을 일으키나요? 당뇨 말고도.
당뇨뿐만이 아니라 정말 염증성 질환, 우리 뭐 암도 시작은 염증이라고 얘기를 하고 비만도 염증이다 뭐 이런 얘기 엄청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음. 음.
뭐 파킨슨, 치매 전부 다 영향이 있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대부분의 질환에 당독소가 연관되어 있고, 우리가 뭐 내과적으로 생기는 질환들 있잖아요. 혈압, 당뇨, 고지혈증, 뭐 brain 쪽 질환, 혈관 쪽 질환, 대사성 질환 대부분이 당독소가 백 퍼센트의 원인은 아니겠지만 그 기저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음. 네, 환자분들이 되게 자신 있게 자신은 건강하다고 또는 당뇨도 없다고 해서 저희 병원 당독소 검사 있잖아요. 이렇게 팔을 올리고 깜짝 놀라고 좀 무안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환자들이 이 당독소가 좀 높게 나오는가요?
일단은 대사적으로 문제가 있는 분들이 가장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혈액 검사를 딱 하면 당 수치가 높으면 당뇨잖아요, 그 사람은. 근데 대사는 혈액 검사 하나로 또 대사 나쁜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사실 딱 하나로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대사가 깨어져도 피곤하고 못 자고 뭐 이런 다양한 증상을 일으키지 딱 하나의 바이오마커가 없어서 대사 쪽에 이상이 있다고 본인이 생각을 안 하는데, 그 대사가 기저질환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당독소가 가장 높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맛있는 음식 많이 볶고 태우고 튀긴 거 좋아하는, 패스트푸드 좋아하는 사람들도 그럴 수 있지만 대사가 망가진 분들도 당독소가 굉장히 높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좀 더 당독소를 유발시킬 수 있는 그런 음식들 한번 좀 한번 볼게요. 아마도 예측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리 방법으로 했을 때는 바짝 굽고 튀기고 고온에서 조리하는 거 있잖아요.
음,
우리가 좋아하는 마이야르 반응을 통해서 맛있게 조리된 것들이 다 당독소 수치가 높고요.
음. 토치도 보여가면서.
네, 그 토치 이런 거 하는 게 사실은 몸에는 안 좋은 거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왜 태운 거는 먹이면 암 걸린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뭐 삼겹살이라든지, 어.
네, 근데 태운 건 당연히 안 좋지만 그 전에 태우지 않더라도 바싹 맛있게 구운 것도 몸에는 안 좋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표적인 당독소가 아주 높은 음식들이 바짝 구운 고기류들. 근데 그 고기가 일반 고기도 아니고 가공한 고기면 더 수치가 안 좋겠죠. 그래서 네, 바짝 구운, 왜 우리가 호텔 조식에 가면 베이컨 먹으면 이게 베이컨인지 플라스틱인지 모를 정도로 구워져 있는 그런 음식들 있잖아요.
베이컨.
그리고 색깔도 거의 갈색이, 그런 거가 이제 맛있을 수는 있지만 이제 먹게 되면 당독소를 올린다.
음,
그리고 가공한 소세지나 훈제한 것들, 뭐 훈제가 원래는 불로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이론은 그렇고 훈제한 것들 보면 다 보존기간 올리기 위해서 보존료나 이렇게 첨가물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것도 안 좋은데 그걸 꺼내가지고 바짝 구워서 튀기듯이 먹었다.
음,
튀기진 않았지만 튀기듯이, 그렇게도 안 좋고, 뭐 튀김류 당연히 그럴 거고, 예, 치킨 집에 놔뒀다가 그 다음날 튀긴 걸 또 튀겨 먹어요.
음. 치킨. 음,
그런 거 엄청 올라가겠죠. 그래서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음,
아, 이거 당독소 높겠네. 그래서 그런 음식들 다 영향이 있고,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fresh한 음식들을 먹는 거, 가공, 초가공 식품이 아니라 최대한 가공되지 않는 음식 본연의 것을 먹는 것이 좋은데, 장이 안 좋은 사람들은 또 익혀 먹어야 되잖아요.
음,
그럴 때는 바짝 태우거나 튀기거나 하시지 마시고 수분 조리를 하시면 돼요. 무수분 조리를 하지 마시고 수육이나 샤브샤브나 이런 걸로 드시는 게 훨씬 건강하겠습니다.
음. 최근에 그 조리기구가 발달되면서 수분 조리, 그러니까 하고 나서도 그 촉촉하게 남는 그런 조리 방법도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끓이는 게 제일 좋고요. 끓이는 게 너무 맛이 없으면 찌시는 게 좋고, 아무튼 그 조리 방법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더 중요한 거는 먹는 것도 차단해야 되지만 안에서 대사적으로 생긴 당독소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에프엠디나 이런 건강한 식단들을 통해서 내 몸에 염증 cascade를 한번 끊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햄버거 같은 거, 저 맥도날드 팬이거든요. 맥도날드 정말 좋아해서 저도 맨날 먹지 말라 하고 몰래 가서 먹고 나오는데, 빵, 고기, 치즈 뭐 이렇게 막, 그리고 소스, 크림 소스 엄청 많이 발라져 있잖아요. 그러고 보면 토마토 비싸니까 엄청 얇게, 그리고 그 야채도 한, 정말 한 장 이렇게 해서 있으면, 그런 햄버거를 먹을 때는 패스트푸드 몸에 안 좋다는 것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알고 있고 칼로리도 높지만, 와, 나 오늘 당독소 진짜 많이 먹는 날이다.
이렇게 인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당독소는 저도 사실은 임신했을 때 이런 당독소 개념이나 마이크로바이옴 개념이 저도 많지 않았어요. 지금 이제 십 년 지나고 저도 이제 계속 공부하고 의학도 발달을 하니까 이걸 많이 알게 됐는데, 되게 후회되는 게 입덧 때문에 몸에 안 좋은 거 어쩔 수 없이 먹었던 거, 내가 이걸 알았으면 아, 내가 임신했을 때 이런 최종 당화 산물이 아이한테도 갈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조금 더 클린한 음식을 먹었을 텐데 할 정도로 임신했을 때나 모유를 통해서도 전달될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필요한 것 같고요. 사실은 연관이 안 된 질병이 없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모든 질환에 연관되어 있고, 뼈 부러지는 거는 당독소랑 관련 없지 했는데 그거 관련 있어요.
음, 음,
뼈가 밀도도 있고 탄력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뼈가 밀도만 있으면 딱딱하죠. 근데 이런 게 만약에 센 바람이 불어지면 다 꺾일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탄력성까지 같이 있으면 꺾이지 않는 좋은 뼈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당독소가 높으면 이 뼈의 탄력성이 사라져요. 그래서 굉장히 뻣뻣한 뼈가 돼서 조금만 자극이 와도 팍!
음,
우리 왜 지진 와도 원장님 건물이 살랑살랑 해야지 안 쓰러지잖아요.
음, 음, 음.
똑같이 뼈도 어느 정도 충격은 자기가 흡수하면서 탄력성이 있어야 되는데, 당독소가 많으면 딱딱한 뼈를 만들어서 넘어져도 콜라겐 가교결합에 당독소가 다 붙어서 그 콜라겐 매트릭스나 이런 부분들이 다 골 경직이 심해지고 딱딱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새벽기도 가다가 권사님도 넘어지면 같이 해서 권사님도 쪼르르 넘어졌는데 나만 손목 부러져. 그럼 골다공증도 있을 수 있지만 당독소도 영향이 있을 수 있다.
그러면 혹시 당독소도 장과 좀 관련될까요?
그쵸.
네.
왜냐하면 장이 망가지면 장에서 유해균들의 영향으로 인해서 당독소가 훨씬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승전 장이라는 말을 기능의학하는 의사들끼리 십 년 전부터 하고 있는데 이건 전 불변의 진리인 것 같아요. 장이 안 좋으면 당독소도 안에서 훨씬 더 많이 생깁니다.
네, 당독소를 이제 좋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전략 중에 조리 방법, 그리고 기본적으로 유해 물질을 제거, 특별히 당독소에 좋은 원료들은 있나요?
당독소에 좋은 원료들이 당독소를 퀸칭, 그러니까 먹어서 없애는 좋은 뭐 유산균들도 이미 나와 있고, 네, 그리고 당독소를 하는 그런 원료들이 이제 많이 개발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당독소 유산균. 네.
다행히도. 그래서 저희는 당독소가 굉장히 높은 분들은 그런 유산균이나 당독소를 잡아서 없앨 수 있는 것들을 같이 씀과 동시에 더 이상 생기지 않을 수 있도록 식단 조절, 장치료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단순히 당 수치뿐만 아니라 염증을 일으키고 더 나아가서 노화를 촉진시키고 또 그 과정에서 많은 질환들을 유발시키는 중요한 당독소, 최종 당화 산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또 당독소를 제거하는 그런 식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